thousand dollar electric vehicle uh, that's also fully autonomous.
이 말대로라면 전 세계 완성차 업체와 배터리 업체 모두 바짝 긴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머스크는 또 완전 자율주행 차량을 한 달 안에 선보이겠다고 장담했습니다.
We'll, we'll hopefully release uh, a private beta of, of Autopilot, of the full self-driving version of Autopilot, I think a month or so.
하지만 시장 반응은 싸늘했습니다. 머스크의 말만 있었을 뿐 기대했던 만큼의 기술 혁신이 없었다고 평가했습니다. 머스크는 이천십칠 년까지 삼만 오천 달러짜리 전기차를 내놓겠다고 장담했었습니다.
That often.
이 때문에 뉴욕 증시에서 테슬라 주가가 오 점 육 퍼센트 하락하는 등 이날 하루에만 시가총액이 이십삼조 원가량 사라졌습니다. 티비조선 최우정입니다.
우리의 사드 배치에 반발한 중국이 한국 콘텐츠를 사실상 봉쇄하는 이른바 한한령을 내린 지 벌써 사 년입니다. 그런데 최근 국내 유명 걸그룹이 중국 광고 모델로 발탁되는가 하면 우리 드라마도 리메이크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한류 스타들의 인기가 워낙 높다 보니까 중국도 한한령을 고수하는 데 한계가 있는 것 아니냐는 분석입니다.
이천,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부터
이태영 기자가 보도하겠습니다.
삼 주째 빌보드 핫백 차트에 올라있는 걸그룹 블랙핑크의 광고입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부터 구월 이십삼일까지 적자.
지난 십 일부터 중국 전역의 글로벌 음료 브랜드의 광고 모델로 나서고 있습니다.
수수료 세금 포함 안 된 것 같은데,
No, I can do better.
중국 모델만 써오던 이 브랜드가 처음으로 한국인 모델을 기용하면서 중국 내에서 논란도 일었지만 중국 정부 심의는 무사히 통과했습니다.
수수료 세금 포함해서 이천 맞는 건가?
블랙핑크의 또 글로벌 영향력이 좀 감안이 된 것 같고요.
이천사백육십삼만 원.
영상이 중국 내 광고 매체를 통해서 상영된다라는 건 뭐 의미가 있다.
이천사백육십삼만 원 적자.
이천십육 년 한한령 발령 후 한국 연예인의 중국 활동은 거의 전무했습니다.
더, 더 적자인데, 버는 거,
하지만 중국 최대 음원 사이트에 한국 음악 메뉴가 신설되고 그동안 방영이 보류됐던 한국 드라마 리메이크 버전도 최근 방송을 타면서 중국 시장에 한국 콘텐츠가 본격적으로 재등장하는 모습입니다.
더 많이 적자인데, 더 많이 적자해서 버는 거 빼니까 이천사백육십삼만 원 적자입니다.
한류 스타들이 워낙 지금 세계적으로 크게 인기를 누리고 있고 중국 당국이 권력의 힘으로 억누르는 것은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
다만 한한령 공식 해제까지는 아직 넘어야 할 산이 많은 상황이므로 확대 해석은 경계해야 한다는 게 전문가들의 진단입니다. 티비조선 이태영입니다.
코로나가 뜻밖의 행복을 가져왔습니다.
삼 위
이탈리아에서 코로나 공백 각자의 아파트 베란다에서 서로를 바라보던 커플이 결혼에 골인했습니다.
티에이치케이 팔십, 팔십사만 원 적자.
정부가 하면은 사람 나이로 치면은 아흔 살에 해당하는 최고령 판다가 새끼를 낳았습니다. 유혜린 기자입니다.
푸드엘 이십이, 이십이만 원 적자.
본능적으로 새끼를 품에 안고 젖을 물립니다. 어미는 스물두 살인 미국 최고령
대한전선 오십만 원 적자.
판다의 평균 수명은 최대 스물다섯 살로 사람으로 치면 아흔 살 할머니가 출산한 겁니다. 더군다나 판다는 가임기가 일 년에 단 삼 일입니다. 판다는 갓 태어난 뒤엔 암컷인지 수컷인지 구분이 안 돼 동물원은 성별을 확인할 계획입니다.
삼성전자 올해
코로나십구로 봉쇄된 아파트에 파울라 현수막이 내걸렸습니다.
백구십사만 원 흑자.
현수막을 건 사람은 건너편에 사는 남성 미셸.
삼성전자 이천이십 년 백구십사만 원 흑자.
지난 사월 건너편 아파트 베란다에서 파울라를 보고 첫눈에
삼성전자 사가지고 손해본 적은 없어요.
두 사람은 휴대폰으로 연락하며 사랑을 키운 끝에 아파트 일 층에서 결혼식을 올리기로 했습니다.
주식 매, 매매 이십 년, 이십일 년째 했는데 삼성전자 사서 손해본 적은 없습니다.
서투른 빠지며 나오는 신랑 신부. 러시아 출신의 티비조선 모델 나탈리아 보디아노바와 명품 브랜드 루이비통 모에 헤네시 회장의 아들 앙투안 아르노입니다.
사조오양 이십만 원 적자.
러시아 빈민가에서 어머니와 과일을 팔다 열다섯 살에 캐스팅된 보디아노바는 과 십 년간 결혼 생활을 하다가 이혼한 뒤에 아르노를
사조오양 이십만 원 적자. 사조오양 이십만 원 적자.
티비조선 유혜리입니다.
올 시즌 프로야구가 종착점을 맞이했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 백오만 원 적자.
선두 엘지의 우승을 비롯해서 가을 야구에 진출할 다섯 개 팀의 윤곽이 엘지에 달렸다고 해도 무방한데요. 박상준 기자가 판도를 분석했습니다.
신일제약 삼십오만 원 적자.
총 칠백이십 경기 중 약 칠십팔 퍼센트를 소화했습니다. 일 위 엔씨부터 칠 위 롯데까지 가을 야구 진출이 가능한 상황이라 역대급 순위 경쟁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팀당 서른 경기 안팎을 남겨놓고 있는 가운데 최대 관심사는 선두 엔씨의 창단 첫 우승 여부입니다.
세명전기 이십사만 원 적자.
칠 연전. 상대 전적에서 이 승 이 무승 등 약세를 보이고 있어 엘지를 넘어야 사상 첫 정규 시즌 우승도 넘볼 수 있습니다.
아, 팔 아파.
당장 내일부터 펼쳐지는 엘지와의 창원 이 연전이 중요합니다. 나성범이 햄스트링 부상으로 이탈했지만 박민우, 양의지, 박석민 등 주축 타자들의 타격감이 무섭습니다. 엘지의 원투펀치 켈리와 윌슨을 피한 것도 엔씨에겐 호재입니다. 다음 달 구 일부터 펼쳐지는 더블헤더 포함 사 연전에선 에이스 구창모가 복귀해 선발진에 힘을 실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엘지는 공동 삼 위에 올라있는 케이티와도 일곱 경기를 남겨놓고 있어 오 강 싸움에 키를 쥐고 있습니다. 오 위까지 밀려난 두산은 이 위 키움과의 팔 연전이 위기이자 기회입니다. 올 시즌 상대 전적에선 이 승 오 패 일 무로 밀렸지만 넘어서면 순위 경쟁에 탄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일 사십삼만 원 적자. 이일.
올 시즌 프로야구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엠에이치 에탄올 오백구십오만 원,
토마스 바흐 아이오씨 위원장이 칠십오 회 서울평화상 수상자로 선정됐습니다.
육백만 원 가까이 적자.
서울평화상 문화재단은 평창 동계올림픽 성공 개최에 스포츠를 통한 세계평화에 힘쓴 공로를 높이 평가했다고 했습니다.
흥구석유 육십이만 원 정도 적자. 세금 수수료 포함.
바흐 위원장에게는 우리 돈 이억 삼천여만 원의 상금이 수여됩니다.
케이엠더블유 삼십, 삼십칠만 원 흑자. 유나이티드 제약, 유나이티드, 유나이티드 제약 삼십삼만 원 흑자.
이 씨는 오래전 스물일곱 살에 군대 갔습니다. 쫄병이 왜 이리 점잖냐며 쥐어박는 선임병 등산에 시달렸고 완병장, 연병장 스무 바퀴를 돌기 일쑤였습니다.
오공 오십이만 원 흑자. 대아티아이 사백오십칠,
안기훈 스물일곱 살의 원주, 횡성, 대구 북고 의성에서 깡통계급장 시절.
사백육십만 원 적자.
그 시절 선임들이 후임 닥달할 때 군대 가면 빠졌다고 하는 말 이제는 되었다 말로 문제가 된 지 오래입니다.
엘지화학 칠백만 원 세금 수수료 포함 칠백만 원 적자.
하지만 아파도 아프다는 말 쉽게 꺼내지 못하는 건 예나 지금이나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옴니시스템 이십삼만 원 적자. 신성 델타테크
지난 이천십일 년 야간 행군을 하던 훈련병이 탈진해 의무실에서 해열제 도와를 받았습니다.
십이만 원 적자. 일신바이오 이십육만 원 적자.
병사는 이튿날 숨졌고 사인은 급성 뇌수막염이었습니다. 이천십육 년엔 부대 근무 대기병원에서 소견을 받은 병사가 군병원에서 곧바로 숨지는 일도 있었습니다.
랩지노믹스 삼십이만 원 적자. 아모레퍼시픽 백삼십만 원 적자.
지난 구일 국방부 콜센터에 이백육십여 건이 걸려왔던 민원 건수는 사흘 뒤 이천삼백삼십이 건으로 두 배 넘게 뛰었습니다.
케이씨 십오만 원 적자.
십 일 국방부가 추미애 장관 아들에 대한 휴가 연장이 행정상 문제가 없다고 한 뒤
씨젠 삼백십칠만 원 흑자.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삼십오만 원 적자.
정한 겁니다. 특히 부모의 항의 전화가 많았다는 게 민원실 관계자의 얘기죠. 여당 원내대표가 카톡으로도 휴가 연장이 가능했다고 말한 뒤로는 야유가 쏟아졌습니다.
하이텍팜 이십만 원 적자. 메가엠디 삼십오만 원 적자.
그렇다면 실제로는 어떤지 지난해 국가인권위원회가 조사한 실태를 보시죠.
아, 팔,
아프다는 말을 자유롭게 못한다는 병사가 열에 셋이고 간부나 선임 눈치가 보여서라는 이유가 절반을 넘습니다.
에스티팜 십일만 원 적자.
민간 병원 이용이 자유롭지 않다는 병사도 열에 셋이었습니다.
넷마블 육십, 칠십만 원 적자. 수젠텍
가정 형편이 좋은 병사가 그렇지 않은 병사보다 민간 병원 입원을 더 많이 한다는 대목도 눈길을 끕니다.
삼백팔십만 원 적자. 수젠텍
이런 현실에서 병가를 연장하고 거기에 개인 병가까지 추가해서 이십삼 일 연속 휴가를 간 게 과연 정당하고 공평한 처사였는지 도무지 의문이 풀리지 않습니다.
손절매 안 해서 그래. 손절매 이십삼 퍼센트 적자네. 이 손절매 쓰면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손절매 쓰면 이렇게 많이 적자가 안 나죠.
그래서 추미애 장관 아들과 비슷한 조건에서 휴가 연장을 받지 못한 사례에 대해서 강 장관이 어떻게 답변했는지 다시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아, 팔, 팔.
그때 그 지휘관이 좀 더 어, 세심하게 배려를 해서 했으면 생각합니다.
다인테크
그렇죠. 맞는 말입니다.
오십팔만 원 적자,
그런데 누구에게는 좀 더 세심하게 배려하고 또 다른 누구에게는 규정대로 하는 게 현실이라는 뜻은 아니죠.
십일 퍼센트, 십일 퍼센트 날렸네. 십일 퍼센트.
이 애매모호한 답변이 가만히 있는 건지 다들 이해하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 손절매에서 십일 퍼센트 적자죠. 오늘
구월 이십삼일 앵커의 시선 추가 보내보세요.
육십몇만 원 더 적자 날 뻔했어요. 제가 십사, 십,
내일은 전국적으로 칼칼하고 일교차가 크겠습니다.
사천팔백오 원에 매도했는데 천주를
이런 전형적인 가을 날씨엔 면역력이 떨어지기 쉬운데요. 바이러스에 취약한 요즘 건강관리 잘하셔야겠습니다.
사천팔백오 원,
일교차는 십 도 가까이 벌어지겠습니다. 서울은 십오 도에서 시작해 한낮에 이십사 도까지 오르겠고요.
사천팔백오 원에 천주 매도했는데 세 시 반에 종가가
영남과 대구는 십육 도에서 시작해서 한낮에 이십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사천백이십오 원인가로 끝났어요.
한편 동해안 지역은 태풍의 직접적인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육십 얼마 더 손해볼 뻔했어요.
바람이 불고 비가 내리는데요. 내일 그치겠고 영동 지역은 며칠 더 이어지겠습니다.
카카오게임즈 삼십만 원 적자, 레몬 십칠만 원 적자,
또 북쪽 해상에서는 풍랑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물결이 최고 사 미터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차이나그레이트 상장 폐지 사십사만 원 적자.
당분간 대부분 지역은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예, 구월 이십삼일 수요일 뉴스나인은 여기서 모두.
이 대부분 적자 많이 나는 건 손절매 안 하고 고점에서 급등주 매수해서 그래요.
입니다.
왕창. 왕창 매수, 욕심부리고 왕창 매수해서 고점에서 왕창 사가지고 욕심부리고 왕창 매수해가지고
리맥스 메타.
올해 이천칠, 이천오백만 원
오늘 엄마한테 맞고 울었다.
적자 났습니다. 망했습니다. 망했습니다.
어머니는.